근데 그 뭐 이렇게 그 골프 방송 같은 거 연예인들 나와서도 하고 연예인들도 잘 붙이더라, 롱퍼트를.
아, 퍼팅.
막 십오 미터, 어, 십오 미터 이런 것들도 잘 붙이더라.
얘네, 얘네들이 붙이지. 응. 잘 붙인다고?
쇼, 음, 잘 붙여. 숏게임 같은 걸 되게 잘해. 이승기도 느는 게 보여. 막. 나이타.
모드.
어, 소리 안 나네. 높이가 어마어마한가 보네.
아니야, 아니야.
양손 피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잘 못 쳤어.
오늘 드라이버 평균 비거리는 이백이십오 미터입니다.
하지마.
오!
참고해주세요.
어, 아까 백육십 있는데.
대단한데? 쪼로 한번 났는데. 아, 쪼로가 나서도 꽤 많이 갔었지?
맞지? 나 내리막이 좀 많아서. 멈춰 있어야지, 치고 나서.
음.
됐어?
어, 좋았어. 컷!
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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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그렇지, 그렇게 쳐야지.
나쁘지 않았어?
지케이 이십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 오늘 드라이버 평균 비거리는 백오십팔 미터입니다.
시키는 대로 잘하는데 시키네 한번 보자.
참고하세요.
와, 자존심은 있는 친구야.
그냥 뭐 그냥
<laughs> 자존심은. 야, 혼자만 캐리가 페어웨이 떨어지네.
오브라빠야.
와, 와, 이게 뭐야?
아.
와.
골프 육십팔.
야, 이거 하나로 또 분위기를 바꿔가는구나.
골프운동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갑자기.
어떡해. 아이언이야, 다.
아, 야, 이거 차이 봐봐.
엄청나네.
와, 나도 막 잘 안 맞지가 않았거든.
음.
근데 지금 이십오 미터가 차이가 난다는 거야?
샤프트를 바꾸면 바로 효과가 이렇게 나와.
와, 깜짝 놀랐다 방금 건.
그냥?
아이언은 앞에 떨어뜨리는 거라고 배웠어. 짧게.
나는 퍼팅을 잘 하니까.
양손 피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그래도 아이언 잘 맞잖아.
아이언 병동이 많이 늘었어.
많이 죽은 게 이 정도다.
<laughs>
치고 나서 어떻게 하라고?
붙이라고, 양발로. 그렇지! 어, 잘 나왔어, 잘 나왔어.
어. 맞다.
컷!
짧게 치는 거라며 원래.
원래 원하던 짧은 거였잖아.
어.
라인 좋아, 직진.
지케이
한
고맙다.
이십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이십사 미터 치겠다.
안, 아니야. 색깔, 색깔 비슷해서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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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이십이.
그래, 용욱이처럼 소리 안 나게 쳐봐.
하지마. 왜 그냥 벌써 들어가냐?
나 내리막 퍼팅이거든.
아싸.
잘 찍었다.
오케이.
백스핀!
오케이.
백스핀!
빡! 이렇게 서야 돼, 공은.
좋았어. 이번 판은 잘하겠네.
양스피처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어, 얼마 안 되네.
좋아.
홀컵 왼쪽으로 다섯 컵 받습니다.
십팔.
어, 많이 안 봤다, 야.
십팔.
다섯 컵에 한 클럽이라 그랬나?
어, 그냥 그 끝에 맞추면 돼. 다섯 컵이 다 저 일 미터 안에 딱 들어가. 저거는 지금 다섯 클럽 반이야.
헤드가 세. 아, 이건 좀 소리가 났다, 그치?
어.
아, 근데 당연히 십팔 미터 치는 소리가 나지. 그거 안, 그럼.
<laughs> 그치, 그건 정상이지.
그, 그거 소리 안 내려면 어떻게 해?
그러네, 정상이네.
어떻게 해야 돼?
양스피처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 홀컵 좌측으로 한 컵 받습니다.
야, nice 파! 나이스 파!
뭐 소리, 야, 뭐, 못 냈냐? 뭐 소리가 안 나.
어?
대단해. 잘 친다.
도개프문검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진짜로?
저는 왼쪽으로 세 컵
오디세이를 바꾼 후부터 너무
좋아졌어?
받습니다.
좋아졌어.
내리막 보고 치세요.
그 전 거는 좀 대가리가 무겁고,
그 정도에는 뭐 백스윙 올라갈 때부터 계속 올라갔는데 이거 자연스럽게 퉁 쳐지네.
아, 무게가 그거는 좀 있다 보니까 좀 어렵고 모르겠어.
그리고 너무, 너무 잘, 너한테 너무 잘 걸려.
그날 한 이십 년 된 퍼터 들고 갔다가 오!
오, good shot. 이거 들어갔어. 와! 바보, 바보.
아니, 잘 치니까.
바보.
자신 있으니까. 돌려놓고 치면 다 들어가지 뭐.
지케이 이십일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어.
그래서 내가 돌려놓고 치지 말자 그런 거였어.
<laughs> 어, 멋있,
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.
내가 너무 유리하니까.
멋있다. 짱.
내 퀴즈 내봐? <laughs> 근데 길더라, 야. 하는데 내가 형님들 맞춰야 돼? 나 이 새끼 다 아는데. 근데 와, 팔십삼 퍼센트는 좀 쇼크였어.
아, 또 땡겼어. 또 땡겼어.
거의 한 구십,
와.
어.
구십 퍼센트 맞출 줄 알았거든.
그러니까 몇 개, 난 죽는 거에 대해서 생각 되게 많이 하거든.
어, 진짜?
어, 근데 그거 난 그래서 죽, 그러니까,
난 저 새끼는 내일이 없이 사는 것 같은 <laughs> 그런 느낌이었는데
홀에서는 진짜
그러니까 나
어떻게?
에스피에프 오십 선크림, 유드라밀로
나름 그런 부분이 있고,
어, 그, 그거 틀렸나 보다, 야.
이백 선크림.
음.
내일이, 아니야, 죽는 거?
경돈이 종우는 맞 종우는 맞췄는데 너는 틀린 게.
도개프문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 이번 홀은 백칠십구 미터 거리.